바로가 말하죠. 예배하러 가는 건 허락할게. 하지만 양과 소는 두고 가. 너희의 소유는 이 땅에 두고 가. 여러분, 이때 당시 양과 소는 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재산만이 아니었죠. 하나님께 예배할 때 반드시 필요한 제물이었습니다. 제물이 없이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아벨의 예배처럼 피 흘리는 제사였거든요. 즉 양과 소를 두고 간다는 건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포기하거나 또는 껍데기만 남는 공허한 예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의 예배를 방해합니다. 어떻게 방해하느냐? 마음은 드려도 물질은 드리지 말라고 합니다. 희생 제물에 대한 필요를 느끼지 못하게 하죠. 야, 예배는 드려. 하지만 헌금은 드릴 필요 없어. 시간은 드려. 하지만 네가 가진 것은 놓지 마. 하나님은 너의 중심만 보셔. 굳이 물질까지 드릴 필요는 없어. 우리의 희생과 헌신이 빠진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피 흘리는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해서 우리의 예배를 불완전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착각하는 것 같아요. 마음의 예배가 중요하다고요. 마음만 드리면 된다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의 물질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다고요. 자신의 물질은 감추고 마음만 드리는 공짜 예배가 아닌 피 흘리는 예배, 희생의 예배, 온전한 예배를 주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마음이 있는 물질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안 됩니다. 우린 그걸 계속 훈련해야 합니다.